근데 여기 맛있는 거 없음. 알지?
아, 맞다.
앞집이 많음.
아, 오늘 겜방이야.
이래도 게임방 아니야? 너희?
지금 삐리랑 승훈이랑 둘이 데이트 중이잖아.
어, 좀 이상하다, 단어. 어, 넘겨.
손 잡고 있냐?
어우, 손 시려.
기본이
좋은 단어.
그럴 리가요.
아, 얼었어.
다리라도
잠깐 냉동실 넣어놓는다는 거 깜빡해가지고. 들어왔어.
거점에 먼저 먹으면
오, 오,
야, 야, 저 비비비 비비비 비비
켄젤킥.
삐삐 삐삐삐.
비비. 올라온다, 올라온다, 올라온다.
<laughs> 다들 정신없죠.
자, 단단히 받았어.
아, 고고고고고고고고
호그 해킹하러 갑니다.
네.
고고.
어, 모이라이가 해킹.
아! 어, 방비 없었어.
괜찮네. 킬 겁나
아, 나는, 엄마, 엄마, 엄마,
목소리가 이상해졌어.
네. 어?
죄송합니다.
오! 오!
<laughs>
크크.
아쿠!
어,
아, 프라, 팟지. 진짜 오랜만에.
길금에 천구백 길금.
안 들어간다.
남자 아니네.
난 남자지.
아니네, 빡구하네.
꼈냐? 꼈?
아, 이 자리 좋은데? <laughs> 아니, <laughs> 이 자리 좋은데?
아무도 못 때려. 아, 내려.
아, 목표. 아, 목표가 왜 여기 있어?
와! 아니, 주방 목표잖아. 아니,
아니, 솔자 계속 거기 있는데 아무도 안 봐. 그, 소바가 너 거기 껴있을 때 내내 거기 있을 수 없어. 거기 못 때렸어.
어, 봤어. 그래서 수면총 한번 던졌거든? 평타치. 그래서 그냥 가만히 있어.
그래서
근데, 거기에 딜러들 세 명도 다 있었는데.
그러니까 다 했었는데
저는
어, 난 우리
그걸 못 봤다니까.
힐 받으러
하하.
딜러들이 다 잡을 줄 알았지.
갔다가,
너 힐받기 풀피, 어, 뭐야, 로아님 캐시한
우리 딜러 안 잡더라.
야, 자리야 잡았어.
많이 아파 보인다.
막았냐?
어, 다음 뽕 누구? 라니? 루아?
네, 저, 네.
삐리?
라인.
아니야, 쟤 주기 싫어서.
<laughs>
<laughs>
뭐지? 갑자기 가만히 있다 돌 맞은 느낌인데? 오른쪽에 솔저야. 야, 내 거야. 씨. 너 그거 좀 정색값이다.
아,
내가 쳤는데.
오, 스무
아이씨, 개핀데, 못 잡았어. 아. 인디애나 좋은 사랑.
많아.
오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좋아. 내 봉으로 이거 자탄 뺐고.
가다.
게이드.
어허! <laughs>
아유, 아깝다. 한 번이 안 들어갔어.
어허! 리코셰.
오! 야! 오! 오! 야! 와, 목표다! 난 살래. <laughs>
안 올라가죠.
나, 나 쿠키 하나만. 쿠키 하나만. 고마워.
아, 궁 써야 되는데? 큰일 났다.
아끼지 말라고.
된것 같아.
끝나버렸다고.
화물이요!
아, 궁 안 썼어.
깎이면 똥 된다고. 혼내기.
나 그래서 가만히 있어, 지금. 아, 이 맵은 호그 맵이다.
맵은 오 맵이지. 삼 인 탱이다.
아니, 이 맵은 루시우 맵인데?
난 안 할래.
맨, 맨날 메르시 할래.
삼 일인데, 비리야?
자늡니다.
한 명씩 맡아.
아니야, 아니야. 삐리가 힐 잘해줘야 돼. 나 힐 안 하고 혼자 놀게.
아, 딜러구나, 언니. 약간 솜브라 같은 존재인가?
어, 솜브라처럼 암살하고 돌아오지 못해. 혼자 맛있는 거 먹고 있었네.
아닌데요. 어우, 깜짝이야. 정답이에요.
와,
왜 바보야?
<laughs> 이걸 정답을 맞추네.
이걸 맞췄다고? 아, 호그 저리 가.
자.
티나잖아. 낙사해야 되는데.
어, 낙사할 건데요.
아니, 왜 다들 거기 있어요?
써요. <laughs>
어, 걸렸다.
이걸 어떻게 살았지?
저는 죽이셨어요가 아니라 메르시는 혼자 사는 거야, 비리야.
근데 그런 비밀.
오, 명언. 엄청나. 오, 튕겨내기.
강해졌어. 준비를 했어. 애플 개피!
근데 난 튕겨내도 효율성 정도지.
이거,
아, 디바 잡자.
어, 디바 개피.
이거 없으면 아무것도 못한다.
메르시 개피.
아,
아무것도 하는데? 메르시가 하는데? <laughs> 어, 메르시 못 맞추겠어.
조용히 해. 개피 맞았어.
안 아파.
아, 못 막았어.
아까 고려.
밀렸어.
아까브라.
아니, 그걸 살리러 간단 말이야? 거기서 트레한테 죽었는데?
<laughs>
그럴 수 있죠.